마지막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. 오늘 읽었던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유월절 이 피를 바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하나님 주신 약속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출애굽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벌이실 때에 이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임하게 했죠. 근데 이 열 가지 재앙이 참 재미있습니다. 어, 이 모든 그 재앙은 어, 거기에 이 이집트가 섬기고 있던 어, 신이었습니다. 우상숭배였죠. 음, 나일강을 비롯해서 각종 메뚜기, 그 개구리부터 시작해서 어, 그 이집트가 섬기는 신이었습니다. 어, 그, 그걸 가지고 재앙을 일으켰습니다. 어, 그래서 완전히 어, 이 바로왕이 손을 들게 만들었지요. 어, 근데 사단이 하는 방법하고 똑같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마지막 방법, 하나님의 마지막 방법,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모든 처음 난 장자를 다 죽이는 일을 벌였습니다. 다만 문설주에 유월절을 바를 때에 어, 이 죽음이 넘어갔지요. 어, 이 사건으로 어, 바로왕은 손을 들게 됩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잘 어, 기억하셔야 됩니다. 유월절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어, 예표합니다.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, 사건입니다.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, 어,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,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고 얼마나 우리 인류, 인류를 완전히 바꿔놓은 일이라는 것, 그리고 그 안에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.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우리 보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. 만민 제사장이라고 얘기하죠. 구원받은 자는 구약의 레위 지파와 같은 만민 제사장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. 열두 지파를 세우고 하나님이 한 지파는 레위 지파를 통해서 레위 지파로 만들어 다른 지파를 섬기며 이 기도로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를 따로 구분했습니다.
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구약의 레위지파와 같이 만민 제사장으로서 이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전달하고 기도하고 또한 증거하는 그 일의 주인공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반드시 운명에서 해방됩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지고 가지게 되는 겁니다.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셨다고 합니다. 하나님 자녀에게는 이 사단을 꺾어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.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놓고 전혀 기도에 힘쓸 때 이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. 구약에도 이 유월절의 언약을 가진 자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날 하나님께서는 모든 무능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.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세상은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. 하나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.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가 될 때에 이 기적을 일으키고 이 교회의 기적을 일으키고 현장의 기적을 일으키고 전 세계의 복음 증거는 기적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. 유월절의 언약의 피를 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성도의 권세와 또한 기적을 일으킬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그 응답의 축복 가운데 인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마지막 방법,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하여서 이 열 가지 기적을 통하여서 출애굽, 출애굽했던 것처럼 여기 앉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통하여서 이 유월절의 언약, 그리스도의 피 언약을 붙잡고 모든 운명에서 해방되어지며 사단의 권세를 꺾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